삼분이면 되는 뜨끈한 아침, 아침 봉치 않고 하루를 든든하게 백인분 백봉치, 홈쇼핑 빅히트 김선의 누룽지가 새롭게 다시 돌아왔다. 100% 국내산 우리쌀만 사용. 김선의 누룽지 장인 특허받은 제조 공법 적용. 대석 인정설비 가마솥에 눌러 만들듯. 꽉 눌러서 수분기 날려 바삭바삭하게 제대로 이제 인삼형 그윽한 인삼 누룽지 건강한 담백함 메밀 누룽지 누룽지 전문가 인삼 메밀 누룽지를 더해 색다른 맛 누룽지 만드느라 힘들지 이 마세요 간편 소포장 한 봉지씩 초간편 누룽지 한 그릇 겨우 사백 원 꼴. 백인분 백포 이 모두가 삼만 구천 팔백 원 취향에 따라 인삼 누룽지, 메밀 누룽지 까지 더해 다 가져가세요. 인삼 누룽지 건강에도 좋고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눈코뜰 수 없는 아침 시간 딱삼분 투자로 아침 식사 조스피드 늦게 온 차녀. 남편에게도 뜨끈하게 누룽지 탕수육, 누룽지 백수, 누룽지라면. 누룽지 라면, 누룽지 건강추, 멋진 요리도 되는 누룽지. 1인분씩 딱딱 포장돼서 눅지지 않고 요리도 편하고 가격도 마음에 쏙 들어요. 물가가 올라도 김선의 누룽지는 종전가 그대로 초폭탄. 백인분 백봉. 기적 첫가 39,800원 39,800원 딱만 원만 더하시면 몸에 좋은 스페셜 누룽지 인삼 누룽지 메밀 누룽지 무려 15봉에 15봉 총 30봉 더 받아서 드셔보시고 불만족시 100% 전액 환불 바쁜 아침 속부터 건강하게 어린이 청소년들의 건강 한 끼. 저녁 야식으로 누룽지 한 그릇. 밥이 똑 떨어져도 누룽지로 해결. 누룽지 한 끼. 단돈 400원 꼴. 보리면 인삼 누룽지. 메밀 누룽지까지. 더 즐겨보세요. 지난번에도 사먹었는데 품질이 너무 좋아요. 1인분씩이라 너무 좋아요. <laughs> 수많은 후기. 폭풍사랑 김선의 누룽지가 다시 돌아왔다 하나, 3분 만에 근사한 한끼 쫄쫄 굽는 아침 노 3분 만에 누룽지 한 그릇 뚝다 아빠도 엄마도 아이도 어르신도 온 가족 모두 누룽지로 건강하게 김선의 누룽지 장인의 특허 제조 공법 가마솥에 눌러 만들듯 꽝 눌러서 수분 튀나요 바삭 바삭하게 제대로 둘째 누룽지도 요리가 된다. 누룽지 탕수육 누룽지 라면, 누룽지 야채죽, 인삼 누룽지로는 백숙과 함께, 메밀 누룽지로는 다이어트 함께. 백 인분에 인삼, 메밀 누룽지까지 더하면 더다양하게 건강하게! 백봉지에 인삼, 메밀, 누룽지까지 더해서 훨씬 다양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! 세째! <laughs> 누룽지 안그릇단돈 400원 꼴큰 포장 누룽지, 금방 녹지고, 짬 내나고, 다못 드셨죠? 하나하나 소포장, 백인분 백봉! 한봉지가 겨우 400원 골! 100%우리쌀인데 이 가격! 너무 저렴해서 맹밀! 온가족 신나게 먹는 누룽지! 100인분 100봉지가 39,800원이라니! 가격이 너무 좋고요! 인삼 누룽지, 메밀 누룽지까지 와, 진짜 별미예요! 누룽지 힘들게 만들지 마세요! 옛날 가마솥에 먹던 추억의 맛 그대로! 바쁜 아침 봉치 말고 누룽지 한 그릇! 열로 하실 부모님, 뜨끈한 누룽지로 건강하기. 공부하는 자녀를 위한 간식. 기름기, 설탕, 소금 전혀 없으니까 다이어트 간식으로 굿. 인삼형 가게 인삼 누룽지 건강한 메밀 누룽지까지 별미. 100인분 100봉 기적 저가 3 9 8 0 0 원. 3 9 8 0 0 원. 딱만 원만 더하시면 몸에 좋은. 스페셜 누룽지 인삼 누룽지 메밀 누룽지 무려 열다섯 봉에 열다섯 봉총 삼십 봉더 받아서 드셔보시고 불만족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바쁜 아침 속부터 건강하기 어린이 청소년들의 건강 한끼 밥이 똑 떨어져도 누룽지로 해결 누룽지 한 끼. 한돌0 0원꼴본리명 인삼 누룽지 메밀 누룽지까지 더 즐겨보세요.